전부 다 미인이고 멋쟁이냐. 아이고 이뻐라.
이거 제가 신발만 밖에 벗어놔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지금 누추해도 오케이, thank you. 아유, 반가워.
안녕하세요. Hi, how are you today?
요거 누구? 아유, 들어오세요.
예, 언니 너무 멋지세요.
너, 어, 너무 반갑고. 나 좀 젊게 보이려고 이렇게 했지.
예. 아니요. 어, 예. 아우, 너무 이쁘세요.
Thank you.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전부 다 멋쟁이다. 아, 내가 너무 기분 좋다.
아, 저번에 샌디에고
라코스타에서 뵀는데 요거 저게 어.
아니, 라코스타 왔을 때 그때 못 뵈가지고 여기.
요 조그만 건데요. 한지로 만든 거 예술의 전당에서 그냥 기념해요.
어머나. Thank you.
그냥 조그만 건데.
아유, thank you. 그래요, 고마워요.
우와, 우아하게 앉았습니다.
음악 저 작곡가
딸의 부인.
우리 사위야. 여러분들 너무 힘드시죠? 여행 다니시면. 언니 보니까 힘 안 나. 집에 가서 생각하면 와, 거기 참 좋았다. 진짜 전부 다 미인이고 <laughs> 진짜 예쁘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너무 환영하고요. 어, 육십 살은 진짜 너무 젊은 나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주 좀 만나시고 우리, 우리 나이에는 장례식에서 잘 만난다고. <laughs> 내가 미국에 천구백칠십 년에 왔어요. 와가지고 칠 년 만에 한국을 갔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가고 싶었겠어요. 가서 이제 우리 친정아버지 농장에 가서 이렇게 하룻밤 자고 일어나는데 까치가 까까까까 우는 거예요. 너무 그 소리가 반가워가지고 막 울었어요, 혼자. 까치와 모국어.
얼마만인가 까치가 모국어로 일찍 나를 깨웠다. 눈물 나도록 반가운 저 소리. 까치의 청아한 음성에 앞산과 뒷산이 기지개를 켜며 일어섰다. 모국어로 아침 인사하는 까치야. 반갑다. 정말 반갑다. 너를 반기려고 일어서는데 먼저 싱싱한 아침이 나에게 악수를 청하노나. 아유, 별로 좋은 시도 아닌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내가 신이 나서 하나 더 읽어야겠네. <laughs> 이것도 이제 한국일보에서 이제 연구 청탁에 와가지고 제가 이제 이틀 만에 쓴 거예요. 얼마나 재주가 좋은가 보세요. <laughs> 친구 보고 싶은 날 겨울 하늘에 작은 배를 띄우다. 겨울 하늘 추워지면 입술 꼭 다문 채 눈으로 대답하는 친구가 보고 싶다. 내 마산 여중부터 쭉 같이 다니는 친구 있어요. 언제부턴가 비었던 주머니 속에 들어있는 쓸쓸한 황혼 한 조각. 어차피 사랑할 수 없는 것인데 겨울 까치한테 던져주면 물고 갈까. 그리움으로만 남겨놓지 말고 자주 만나자 친구들. 세상의 인연이란 만남이 아니더냐. 유난히 친구가 보고 싶은 날 나의 옷소매 끝에 숨어있는 친구의 입김을 몰래 풀어본다. 겨울이 다가올수록 부드럽고 따뜻해지는 이 옷자락을 친구여 무엇이라 이름하랴. 이 해가 지나면 더 훈기가 생길 내 친구야. 친구가 보고 싶은 날 겨울 하늘에 작은 배를 띄운다. 고운 정만 실었구나. 살포시 밀어다오 친구여. <laughs> 뭐니 뭐니 해도 말고 최고! 화이팅!
우선 저희들의 방문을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언니 네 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좀 기립하세요. 기립하셔서 심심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이런 일이 가능한 거는 아예 앉으세요. 예.
이런 일이 가능한 거는 우리 오문숙, 오문숙 친구, 우리 저희는 오대장이라고 불러요. 이 여행 그룹의 대장이라고. 예, 오대장이 언니한테 예쁜 동생, 착한 처제고, 또 한나는 어, 어디 갔어요? 한나가 너무나 스마트하고 귀여운 조카, 조카 맞죠? 그래서 이런 일이 가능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환갑 기념으로 기획한 미, 미 서부 여행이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요. 총 이십팔 명이 안전하게 여기까지 오게 된 거는 우리 오문숙, 오문숙 대장, 변정의 부대장, 또 신정자 총무의 헌신적인 <laughs> 예, 예.
부대장하고 다르다 보세요. 박수 박수.
부대장님 헌신적인 봉사가 있어서 이런 여행이 가능했습니다. 모든 친구들이 서로 합심해서 조심하고 배려한 덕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난 사월 팔일 날 인천공항을 출발해서 엘에이 도착해가지고 칸쿤, 여기 사람들은 캔쿤 이러대요. 캔쿤 너무 환상적이었어요. 그리고 또 라스베가스 가가지고 그랜 캐년, 브라이스 캐년, 자이언 캐년, 그리고 세도나. 이 세도나 언니 가보셨어요?
나는 거기 여섯 번 가봤어.
아, 예.
너무 나는 거기 살고 싶어.
예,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내 애들이 여기 있으니까 땅 좋고 산 좋고 물 좋은 데야 거기야.
완전 감동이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어저께는 이제 샌디에고에서 그 머린룸에 가서 정말 아름다운 석양을 함께 했습니다. 아, 그리고 구경도 정말 좋았지만은 더 좋은 거는 사랑하는 친구들하고 가-, 함께 했기 때문에 엄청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 친구 혜선이.
선생님 만나봤어.
예, 예, 예. <laughs> 혜선이가 함께 해주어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우리 제니퍼, 제니퍼 지금 이제 뉴, 뉴저지로 갔지만 그 제니퍼가 멀리서 와가지고 정말 우리 가슴을 촉촉하게 해주었어요. 어, 정말 이 모두가 정말 즐겁고 꿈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가 굉장히 이 여행을 준비를 많이 했어요. 우리 오대장하고 카톡으로 공부하고 준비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 중에서 우리 여기 온, 온 김에 감고사 한번 해봅시다. 감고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laughs> 또 마지막으로 We are all very happy. 맞죠? Beautiful life. Why not? 영어 너무 잘한다네. <laughs> 그리고 끝으로 저한테 노래 한번 시켜주세요. 와 이리 좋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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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리 좋노.
제일 좋아하는 학생회장이야.
Moon River, wider than a mile, I'm crossing you in style someday. Oh, dream maker, you heartbreaker, wherever you're going, I'm going your way. Two drifters off to see the world. There's such a lot of world to see. We're after the same rainbow's end, waiting round the bend, my huckleberry friend, Moon River and me.